60, 70대 여러분, 10분 투자로 걷는 힘을 폭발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은 가장 먼저 약해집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걷기가 힘겨워지고 작은 넘어짐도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도 안전하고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엉덩이, 허벅지 근력 운동 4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팔 들고 무릎 올리기. 팔을 높이 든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 올리며 동시에 팔을 내립니다. 반동을 살짝 주면서 좌우 각각 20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사이드 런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옆으로 넓게 내디디며 런지 자세를 취합니다. 허리는 곧게 세운 상태를 유지하며 좌우 각각 20회 실시합니다. 세 번째, 힙 브릿지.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엉덩이에 자극이 느껴지는지 집중하며 20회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자 싱크대 스쿼트. 의자나 싱크대를 잡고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스쿼트 동작을 20회 반복합니다. 하루 10분 투자로 걷는 힘, 계단 오르는 힘, 균형감까지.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세요.